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묵상 시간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아멘. 사울의 심복이었던 아브넬이 죽었고요. 그리고 사울의 아들이 있던 이스보셋도 죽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서 세우는 것을 견제하는 그런 세력은 더 이상 없어진 것이죠. 이제 그러한 시점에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1절과 2절과 3절 말씀을 보시면 온 이스라엘 장로들이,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갑니다. 그 이유인즉슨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온 이스라엘의 통합된 왕으로 그를 세우기 위하여서 다윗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3절에 보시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드디어 다윗은 온 이스라엘, 유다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사울 이후로 통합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된 것이죠. 사실 다윗은 10대 중후반 때 하나님의 사자 사무엘을 통하여서 왕으로서, 두 번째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사울을 섬겼지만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였고 다윗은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가 정식적으로 이대 왕이라고 외치면서 사울에게 달려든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생각해 봤을 때 사울을 손을 대기보다는 기다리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 도망다녔습니다. 도망가는 와중에 그를 죽이고자 했던 사울을 그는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운 이 자를 어찌 내가 죽일 수 있냐 하고 그를 두 번이나 살리죠. 심지어는 나중에 사울이 죽었다고 했을 때 그 소식을 전한 사람, 사울을 죽인 자죠. 오히려 그는 그를 죽입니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세운 왕을 손을 댈 수 있느냐. 그리고 사울의 가족도 그는 소중히 여겼던 것 같습니다. 아브넬이 죽었을 때도 그렇고 이스보셋이 죽었을 때도 그렇고 그는 그를 죽인 자를 죽입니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세운 왕의 가족들을 손을 댈 수 있는지. 그만큼 다윗은 어찌 보면 참 세상적으로 볼 때 미련한 방법으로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미련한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0대 후반에서 30대까지. 오늘 말씀 보면 그가 왕위에 오른 나이가 30이라고 되어 있는데 거의 20년, 15년에서 20년, 거의 한 세대를 그는 기다렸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생각으로 비춰볼 때 다윗은 너무나도 미련한 짓을 한 것이죠. 하지만 결코 미련한 짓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15년에서 20년이 지났더니 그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인정하는 왕이 되었더라는 것이죠. 다윗이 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기다렸을 뿐입니다. 물론 목숨의 위협도 있었고 모진 아주 험난한 그러한 인내의 시간이긴 했으나 그 기간 동안 기다렸더니 하나님의 때를 보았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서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인정하는 왕으로서 그는 정식적으로 통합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는 정식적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첫 번째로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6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그는 그의 부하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출격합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함에 6절 말씀에 그렇게 되었죠. 여기 여부스 족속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여부스 족속은 옛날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이 땅만큼은 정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이 예루살렘 성에 살았던 여부스 사람은 그들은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원했던 일을 하지 못한 숙원 사업이었던 것이죠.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이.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왕이 된 이후에 그가 첫 번째로 한 일은 바로 이 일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예전부터 원하셨던 그 일, 예루살렘 성을 탈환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부스 족속들은 이 다윗이 새로운 왕이 자기들을 정복하러 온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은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와봐라, 와봐라. 우리 지역에 사는 눈이 먼 사람이라든지 다리 저는 사람들도 다윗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땠나요? 오늘 말씀 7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당연히 하나님이 흡족하는 일을 이 다윗이 이행을 했는데 그 결과는 뻔하죠. 다윗은 예루살렘을 정복하였고 그리고 그것을 그 산성을 자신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다윗 성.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도 인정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왕으로서 했던 첫 번째 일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그 일을 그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미국이라는 나라와 그리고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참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겠구나. 먼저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인정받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할 일들도 하나님을 흡족해 하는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땅의 지도자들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겠죠. 하지만 특히나 선거철이 다가오고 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그런 책임과 의무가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렇게 한번 기도하십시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흡족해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그리고 하나님을 흡족해 해드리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기나긴 세월을 인내함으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때에 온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윗을 인정하였고 이제 그 기다리는 인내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다윗을 왕으로서 인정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일을 행함으로 예루살렘 성을 탈환하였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참 우리 한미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저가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리고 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그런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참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미국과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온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께 인정받고 또 하나님을 흡족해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 되도록 주님 우리가 기도하오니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뻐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